안녕하십니까. 2020 동계 내리사랑 척추, 엉덩, 무릎에 이은 마지막 파트 발목의 강의를 맡은 18학번 김수현,
진성혁입니다.
이때까지 달려온 모든 시간이 아깝지 않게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인 만큼 이 강의 마지막에 특별한 선물도 준비하고 있으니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저희 강의는 이런 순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뼈와 관절, 움직임과 기능, 마지막으로 인대와 근육까지. 조금은 어려운 내용이지만 시험에 나올 법한 것만 꾹꾹 집어놨으니 참고하세요. 다들 이런 마음이시죠? 모든 일이 시작은 어렵고 그 일을 끝맺기란 더더욱 어렵습니다. 이왕 시작하신 여러분들 끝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조금만 더 힘내봅시다. 먼저 뼈와 관절입니다. 무릎에서 배운 정강뼈와 종아리뼈 기억하시죠? 발목 파트에서 이 두 뼈는 종아리뼈의 종아리뼈 패임과 정강뼈의 가쪽 복사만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종아리뼈 패임은 먼쪽 정강 종아리 관절을 이룹니다. 이는 뒤에 언급되니 참고해 주세요. 가쪽 복사는 발목 쪽에 흔히 복숭아뼈라고 불리는 부위 아시죠? 그 부분입니다. 다음은 발 쪽을 보겠습니다. 사진에서 나오는 글자를 잘 보시며 저희가 하는 말 잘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종아리뼈, 정강뼈, 목말뼈, 뒤꿈치뼈, 발배뼈, 쐐기뼈, 입방뼈. 옆쪽에서 본 모습이라 정확한 위치는 파악하기 어려우나 대충 어느 뼈가 어느 뼈와 관절하는지 정도는 파악할 수 있겠죠? 위에서 본 모습입니다. 이렇게 손목뼈처럼 표를 그려 외우는 것이 훨 수월합니다. 한번 그려볼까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발배뼈와 발꿈치뼈는 서로 관절하지 않는다는 점. 각자 위치 확인하고 넘어갑시다. 다음은 관절입니다. 정강종아리 관절. 따지고 보면 발목에서 언급되기엔 조금은 먼 관절이지만 한번 같이 알아봅시다. 여기 뼈 사이막으로 연결된 관절입니다. 이게 어떤 역할을 하냐면 종아리에 있는 근육이 수축할 때 종아리뼈의 움직임을 막아주는, 즉 다리의 움직임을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뼈 사이막의 역할 한 번 더 확인하고 넘어갑시다. 다음 먼쪽 정강 종아리 관절입니다. 흔히들 DTF 관절이라고 합니다. 이는 앞서 언급된 것처럼 뼈 사이막인 섬유질 인대의 결합으로 구성되어진 관절이며 여기 이 부분을 말합니다. 이 관절은 발목의 dorsiflexion, 즉 발등 굽힘 도중 목말뼈의 앞쪽 도르래를 더 많이 접촉하기 위해 약간의 돌림과 위 가쪽 움직임이 일어납니다. 중요 표시하고 넘어갈게요.
발목뼈에서 가장 중요한 관절인 목말 종아리 관절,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발목 관절입니다. 여기에 목수의 장부 촉 이음 관절, 이게 말이 어려운데 쉽게 풀어보면 이렇습니다. 어렸을 때 레고 해보셨죠? 해보지 않았다 해도 뭔지는 아시죠? 레고를 끼울 때 돌출된 부위와 오목한 부위의 만남, 그렇게 생각하면 쉽습니다. 레고는 동그란 모양이지만 이 관절은 네모난 모양, 아시겠죠? 뼈와 관절에 대한 부분이 조금 많지만 외운다는 생각보다는 이런 게 있다, 이런 거구나, 이렇게만 알아도 정규 수업 때 정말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두 번째 장 움직임과 기능입니다. 이 부분은 2학년 1학기 수업 중 하나인 기능해부학 2에서 언급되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현재 1학년 분들은 예습을, 2학년 분들은 복습을 할 수 있는 중요한 시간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발목의 움직임입니다. 발은 정말 특징적인 움직임인 inversion과 eversion, 어떤 움직임이 결합되었는지는 참고용으로만 봐주시고 각도를 봅시다. 여기 inversion이 eversion보다 더 큰 각도인 것. 이것에 대한 이유는 다음 챕터인 인대에 나옵니다. inversion이 더 많이 움직인다는 것만 기억해주세요. 혹시 어떤 자세에도 우리의 발이 어떻게 우리 몸을 지탱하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조그만 우리의 발이 하는 기능입니다. 다른 신체 부위의 기능은 몰라도 발의 기능은 꼭 별표. 우리의 발바닥이 대체적으로 둥글고 발의 움직임이 상대적으로 적은 점 5개로 설명이 가능합니다. 우리의 둥근 발바닥, 이것을 해부학적 용어로 활이라고 합니다. 언뜻 보면 아치가 하나만 있는 것으로 보이겠지만 가로활, 세로활 두 개가 있습니다. 이 아치 두 개를 각각 형성하는 뼈를 꼭 알아야 하는데요. 세로활은 입방뼈를 제외한 모든 발목뼈가, 가로활은 입방뼈와 발꿈치뼈 두 개가 관여하고 있다는 점 꼭 기억해주세요. 이 아치의 역할은 서 있을 때와 보행 중 몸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체중 분배를 한다는 것 정도는 알고 있으면 좋겠어요. 아마 저희들이 생각하기에 가장 어려운 부분이 방금 한 발목의 움직임과 기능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간추리고 간추렸고 정말 필요한 부분만 담았습니다. 영상 수업의 장점이 계속해서 반복 들을 수 있다는 점이죠. 여러분, 방금 했던 움직임과 기능은 시험에 안 나오면 이상한 것들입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발목의 마지막 챕터는 인대를 위주로 근육과 같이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인대는 뼈와 뼈가 붙어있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인대 이름도 대부분 붙어있는 뼈 이름이 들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름이 복잡하고 길어 보여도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발목에서의 인대 종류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안쪽, 스프링, 가쪽이 있습니다.
여기 아까 inversion이 큰 이유, 그림만 봐도 안쪽 면이 인대가 더 두껍고 많아 보이죠? 그만큼 안쪽에서 일어나는 움직임이 제한됩니다. 이해하시겠나요? 안쪽 인대는 세모 형태로 생겨서 deltoid 인대라고 합니다. 얕은 섬유 4개, 깊은 섬유 2개로 나뉩니다. 지금은 섬유 하나하나 알기보다 크게 어떤 역할을 하는지 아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Deltoid 섬유의 역할은 발목의 안쪽 면을 잡고 있어 eversion을 제한하고 안정성에 기여합니다. 스프링 인대는 발 안쪽에 아치를 만들고 체중을 지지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인대의 정확한 명칭은 바닥 쪽 발꿈치 발배 인대이고, 이 인대는 실제로 탄력성이 거의 없기 때문에 잘못된 이름이라고 하지만 아직 학회에서는 잘 쓰이는 용어입니다. 이 인대가 손상되면 발의 가로알이 없어지는 평발 현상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가쪽 인대는 세 가지로 나뉩니다. 안쪽 인대와 반대로 inversion을 제한합니다. 앞서 이야기했듯이 발에서 inversion이 많이 일어나 그만큼 손상이 많이 일어나는 부위입니다. 여기에 앞쪽 목말 종아리 인대를 잘 살펴봐야 하는데요. 다들 걷다가 발을 삐끗하면 발의 가쪽 부위가 쓰라린 적 있으신가요? 네, 이때 통증이 가장 흔하게 느껴지는 부위가 바로 이 앞쪽 목말 종아리 인대입니다. ATFL이라고 양어가 자주 사용되니 잘 알아두세요. 다른 두 가지의 인대 기능도 한번 확인하고 넘어갑시다. 다음으로 간단하게 근육 하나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다들 종아리 근육이라고 들어보셨나요? 두 개를 묶어 calf muscle이라고 합니다. 장딴지근과 가자미근이 있는데 아킬레스 힘줄 들어보셨죠? 이 두 개의 근육이 이곳 아킬레스 힘줄과 연결됩니다. 그림과 함께 두 개의 근육 위치 구분할 수 있겠죠? 다음은 제가 개인적으로 근육을 공부하며 느낀 것입니다. 근육을 외우다 보면 작용은 부착 부위만 알아도 대충 알 수 있는데 신경은 외워야만 합니다. 하지만 이 팁을 보시면 지배하는 신경이 어느 정도 유추가 가능합니다. 다리 쪽은 크게 네 가지의 신경이 지나가는데 넙다리 신경, 궁둥신경, 종아리 신경, 정강신경. 각 신경 이름 옆에 적혀져 있는 신체 부위 보이시나요? 근육들의 위치만 알면 어떠한 신경의 지배를 받는지 알 수 있겠죠. 해부학을 공부하며 파악한 나름대로의 꿀팁을 내리사랑을 수강하시는 여러분께만 드립니다. 저희가 준비한 발목과 발에 대한 모든 강의가 끝났습니다. 아까 처음에 마지막에 특별한 선물이 있다고 했지요? 이 문제의 답들을 사흘 전까지 쪽지로 보내주시는 분들께 정답자에 한하여 추첨을 통해 상품을 지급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질문사항 역시 쪽지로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강의는 여기서 마치며 이때까지 내리사랑 4기 강의지 모두가 준비한 강의를 수강해 주셔서 감사합니다.